오늘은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동화 바로 벌거벗은 임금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겉모습보다 진실을 바라보는 눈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주는 이야기예요. 옛날 어느 나라에 옷을 너무나 좋아하는 임금님이 살았어요. 임금님은 하루 종일 거울 앞에서 이 옷 저 옷 갈아입으며 시간을 보냈지요. 나라 일보단 옷이 더 중요했던 임금님. 소문은 금세 퍼졌고 어느 날 궁궐 앞에 수상한 재단사들이 찾아옵니다. 임금님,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옷을 지어드리겠습니다. 게으른 사람에게 보이지 않는 신비한 옷이죠. 임금님은 깜짝 놀랐어요. 이 옷을 입으면 나의 신하 중 누가 게으른지도 알 수 있겠군. 임금님은 기뻐하며 옷을 만들어 보라고 명했어요. 하지만 재단사들은 텅 빈 베틀 앞에서 시늉만 하고 있었어요. 드디어 완성된 옷을 보러 간 임금님. 그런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. 이럴 수가. 옷이 안 보이다니. 내가 게으른 건가? 임금님은 창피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를 끄덕였어요. 신하들도 모두 정말 아름답습니다 하며 따라 말했죠. 누구도 진실을 말하진 않았어요. 드디어 대행진 날, 임금님은 새 옷을 입은 듯 당당하게 걸어 나갔어요. 백성들은 모두 입을 다문 채 고개를 끄덕였죠. 그때 한 아이가 큰 소리로 외쳤어요.
엄마, 임금님이 벌거벗었어요.
사람들은 깜짝 놀랐지만 모두 웃음을 터뜨렸어요. 임금님은 얼굴이 빨개져서 도망쳐 버렸어요. 그날 이후 임금님은 겉모습보다 진실을 보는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대요. 그리고 다시는 남의 말에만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판단하는 법도 배웠답니다. 오늘의 이야기 재밌었나요? 진짜 아름다운 옷은 눈에 보이는 게 아니라 진실과 용기라는 걸 잊지 마세요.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. 안녕.